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아버지, 지금 이 시간 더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당신의 종이라고 하면서 너무나 힘들고 부족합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가 너를 바꾸기를 원하노라. 사울을 바울처럼 바꿔서 온전하게 쓰기를 원하노라. 사랑하는 내 아들아, 바울이 늘 한 얘기를 기억하라. 나는 죽고 내 안에 사신 이가 그리스도가 될 때 네가 사울이 바울처럼 바뀌게 될 것이다. 나는 네가 이제 더 깊은 온전한 나의 나라 와서 나와 생명으로 하나가 돼서 이 땅을 바꾸는 자가 되기를 원하노라. 이제 사십 일에 단을 쌓아라. 나방에서 나비가 되듯이 바뀌기를 원하노라. 내가 너를 기다릴 것이다. 아버지, 더 기름 부으소서. 더 기름 부으소서. 지금 이 시간 주님의 얼굴을 계속 구하세요. 우! 우! 네가 오늘 치유될 것이다. 네가 오늘 치유될 것이다. 네가 오늘 치유될 것이다. 네 가슴이 지금 뚫어지기 시작하고 있다. 가슴이 뚫어지고 있다. 가슴이 뚫어지고 있다. 우! 주님께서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 각자를 지금 만지고 있습니다. 오늘 네가 살아나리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내가 너를 꺼내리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너의 너를 꺼내리라. 계속 지금 주님 영이 임하고 있습니다. 불이 내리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불처럼, 어떤 이는 바람처럼, 어떤 이는 비둘기처럼, 어떤 이는 생수처럼 지금 주님 영이 임하고 있습니다. 우! 우! 주님 영이 계속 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을 생각하세요. 그분이 성령을 지금 보내주고 있습니다. 우! 우! 예수님이 호흡을 내쉬며 성령 받으라 합니다.
뚫어지리라. 뚫어지리라. 지금 주님 영이 계속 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더 부어주시옵소서. 우! 우! 오늘 네 몸에 내 능력이 들어간다. 손에 힘이 져진다. 오른손에 힘이 져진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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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몸에 온몸에 불이 들어간다. 은혜 베푼 주님을 찬양할 때 얼굴을 허락받습니다.
주님 없이 걸어가다 나의 영혼 어두워졌네.
어느 것이 길인지 어느 것이 진리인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네. 주님 없이 살아가는 모든 삶 실패와 좌절뿐이네. 사랑하는 나의 주님 내 영혼 영의 눈을 뜨게
눈을 뜨게
하소서. 열려라 에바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들 수 없네. 아무것도 들을 수 없네. 세상에서 방황하며 이리저리 헤매일 때 사랑하는 주님 만났네. 하! 어두웠던 나의 눈이 열리고 막혔던 귀가 열리네. 답답했던 나의 마음 열리고 나의 영혼 살리네. 열려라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불이야! 불이야 성령의 불, 나에게 불, 불이야 성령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하하! 이제라도 회개하고 성령의 불꽃 되어 이 세상이 어디든지 성령의 불 부으시리라. 불이야! 불이야 사랑의 불, 주님 주신 사랑의 불, 불이야 사랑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라도 거듭나서 사랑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내 몸같이 사랑하리. 불이야! 불이야 복음의 불, 주님 주신 복음의 불, 불이야 복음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라도 주를 믿고 복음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복음의 불 전하리라. 불이야! 불이야 신유의 불, 주님 주신 신유의 불, 불이야 신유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라도 주를 위해 신유의 불꽃 되어 이 세상의 모든 병을 주와 함께 태우리라. 이 세상의 모든 병을 주와 함께 태우리라. 불이야! 불이야 성령의 불, 주님 주신 성령의 불, 불이야 성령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라도 회개하고 성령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성령의 불 붙이리라. 불이야! 성령의 불, 주님 주신 사랑의 불, 불이야 사랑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라도 거듭나서 사랑의 불꽃 되어 이 세상이 어디든지 내 몸같이 사랑하리. 불이야! 불이야 복음의 불, 주님 주신 복음의 불, 불이야 복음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라도 주를 믿고 복음의 불꽃 되어 이 세상이 어디든지 복음의 불 전하리라. 불이야! 불이야 신유의 불, 주님 주신 신유의 불, 불이야 신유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라도 주를 위해 신유의 불꽃 되어 이 세상의 모든 병을 주와 함께 태우리라.